가수 김건모 씨가 마침내 성폭행 혐의를 완전하게 벗었습니다. 지난 3년 동안 김건모를 괴롭힌 성폭행 혐의는 혐의 없음으로 법적으로 완벽히 막을 내렸는데요. 법조계의 말에 의하면 서울고등법원 제30형사부는 A씨가 김건모를 상대로 제기한 성폭행 혐의에 대한 재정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재판부는 A씨가 김건모를 강간 혐의로 고소한 것에 대하여 혐의 없음으로 불기소 처분한 것과 관련 부당하다고 인정할 만한 자료가 부족하다고 봤습니다. 앞서 2019년 유흥업소 여종업원인 A씨는 유튜브 가로세로 연구소에 출연하여 김건모 씨가 2016년 유흥업소에서 자신을 성폭행했다고 주장했었고 2020년에는 김건모를 고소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지난해 11월 해당 사건에 대하여 불기소 처분할 것을 밝혔고 A씨는 이에 항고했는데요. 그러나 항고 역시 기각되고 A씨는 가로세로 연구소의 강용석을 변호사로 선임해 재정 신청까지 제기하였으나 결국 기각됩니다. A씨는 모든 방법을 총동원해서 김건모의 성폭행 혐의를 주장하고 법의 판단을 받고자 했으나 재판부는 해당 사건에 불기소 처분한 검찰의 손을 들어주었다는 소식입니다. 검찰 측은 A씨가 제기한 문제에 대해 김건모에게 성폭행 피해를 당한 구체적인 행위에 대한 진술이 모순되고 번복되었다며 이에 따라 불기소 처분 판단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혐의가 사라졌다고 해서 김건모 씨의 가슴에 남은 상처가 사라지지는 않았는데요. 한때 연예계 대표 노총각으로 방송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서 크게 사랑받았던 김건모는 13살 연하 피아니스트인 장지연 씨와 결혼을 전제로 교제했으며 도중 성폭행 혐의로 인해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었습니다. 또 이 파장으로 인해 모든 방송 및 활동을 중단해야 했는데요. 이러한 와중에도 김건모와 장지연은 2019년 혼인신고를 하고 법적으로 부부가 되었으나 결국 3년 만인 지난 6월 이혼을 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두 사람의 이혼 배경에는 성폭행 혐의로 인해 오랜 시간 법적 공방 진행한 탓이 큰 것으로 전해집니다. 육체적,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겪은 김건모는 경제적으로 타격도 크게 받았는데요. 당시 예정됐었던 앨범 및 콘서트도 모두 무산되어 버렸고 법적 공방 동안 다른 활동을 전혀 하지 못했었습니다. 억울한 혐의를 뒤집어 쓴 채로 지냈던 3년간은 김건모에게 너무나도 가혹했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받은 김건모이지만 그는 방송 복귀 의지가 강한 것으로 밝혔는데요. 하지만 그 시기와 방법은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타진할 것으로 보인다 고 귀띔한 것으로 보아 빠른 시일 내로 그를 볼 수는 없더라도 그리 늦지는 않게 다시 매체에서 그를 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박수홍과 그의 배우자에 대해 허위사실을 유포한 혐의를 받는 유튜버 김용호가 첫 재판에서 모든 혐의를 부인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서울동부지법 형사 6단독 박강민 판사는 21일 오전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강요미수, 모욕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김용호에 대한 1차 공판기일을 진행했는데요. 김용호 측 변호인은 이날 제기된 혐의에 대해 기본적으로 모두 부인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증거 목록 등 기록 복사가 아직 진행되지 않아 정확한 세부 사항은 복사가 완료된 후 밝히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김용호는 지난해 4월부터 8월까지 유튜브 채널 김용호의 연예부장과 가로세로 연구소 등에 출연해 박수홍과 그의 배우자에 대한 거짓 사실을 전달해 명예훼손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 특히 배우자에 대해서는 지난해 4월 유튜브에서 비물티슈 업체 전 대표 C씨와 연인 사이였고 C씨의 죽음과 관련돼 있다고 말한 점이 대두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박수홍 측 변호인은 검찰 조사에서도 A씨와 C씨는 일면식도 없는 관계라는 것이 밝혀졌다고 반박했습니다. 김용호는 또 박수홍의 친형내외는 횡령한 사실이 없다. 오히려 박수홍이 횡령한 것이고 그의 배우자가 횡령의 본질이다라며 발언했는데요. 박수홍의 반려묘 다홍이에 대해서도 김용호는 돈벌이를 위해 섭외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같은 해 7월부터 8월까지 유튜브에서 악마를 보았다 등의 표현으로 박수홍을 모욕하고 지난 8월 2일에도 유튜브에서 그를 향하여 거짓말로 해명하다가 2차 폭로 맞지 마시고 모든 방송에서 하차하고 자숙하길 바란다. 고 말해 강요미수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박수홍 측은 김용호의 허위사실 유포로 신규 방송에서 하차하는 등 정신적, 물질적 손해를 입었다며 추가 고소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용호의 다음 공판은 내년 1월 12일에 열립니다. 가수와 배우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은 이승기가 2004년 데뷔 이후 18년간 몸담아온 소속사와 갈등을 빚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승기는 최근 소속사인 후크엔터테인먼트에 내용 증명을 보내 계약 내용을 다져 물었습니다. 소속사 후크엔터테인먼트도 최근 보도자료를 통해 이승기로부터 내용 증명을 받고 관련 자료를 검토하고 답변을 준비 중이라며 쌍방간 오해 없이 원만하게 문제를 마무리 짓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연예 전문 매체는 이승기가 데뷔 이래부터 소속사에게 음원 수익 정산을 한 번도 받지 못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승기가 보낸 내용 증명에 이를 따져 묻는 내용이 담겼다는 것입니다. 논란이 확산되자 권진영 후크엔터테인먼트 대표는 이날 오후 보도자료를 발표해 사실 여부를 떠나 많은 분께 면목이 없다며 모든 것이 제 불찰이고 구덕의 소치이기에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이라고 밝혔습니다.
권 대표는 그러나 현재 사실관계 확인을 위한 정리 단계인 점과 앞으로 법적으로 다뤄질 여지도 있어 입장 표명을 자제하는 부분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린다며 구체적 언급은 삼갔습니다. 그러며 추후 후크엔터테인먼트나 저 개인이 법적으로 책임져야 할 부분이 명확히 확인되면 물러서거나 회피하지 않고 모든 책임을 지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경찰청 중대범죄수사관은 지난 10일 서울 강남구 청담동 후크엔터테인먼트 사옥을 압수수색했는데요. 이유를 밝히진 않았지만 대표를 비롯한 일부 임원들의 횡령 혐의 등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후크엔터테인먼트에는 이승기와 가수 이선희, 배우 박민영, 윤여정, 이서진 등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누리꾼들은 후크엔터테인먼트에 소속된 다른 연예인들의 과거 발언에도 주목했는데요. 당시 겸손으로 받아들였던 발언들이 돌아보니 가스라이팅이 아니냐는 주장입니다. 윤여정은 지난해 3월 공개된 유튜브 채널 운명특급 영상에 출연하여 나는 협찬을 안 받는 게 아니라 안 해준다. 왜냐면 늙은 사람이 입으면 난 이렇게 안 늙었다고 생각해 안 산다더라라며 그래서 나는 내가 다 사입는다 고 말한 바 있다. 이어 윤여정은 TV 출연할 때 내 옷 많이 입었다. 작은 것이라도 해보자 생각해서 내가 다 사입는다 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또 이선희는 지난해 12월 JTBC 오디션 프로그램 싱어게인 2분에 출연해 나는 개인적으로 허스키한 목소리를 좋아한다. 나는 늘 내 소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목소리를 갖고 싶었었다라고 말해 MC 이승기를 비롯한 출연진을 모두 놀라게 했습니다. 이승기와 소속사 후크엔터테인먼트 간의 공방은 아직 진행 중입니다.